십억. 그 숫자를 처음 확인한 날을 나는 아직도 잊지 못한다. 은행 앱을 열고 잔고란에 꽉 찬 일과 영의 행렬을 보는 순간 마치 오래전 잃어버린 안심이라는 감정을 되찾은 것 같았다. 수십 년간의 야근과 주말 근무, 참았던 여행과 미뤄둔 외식, 매번 세일 코너에서 장을 보던 나날들이 한 번에 보상받는 듯했다. 이젠 나도 드디어 걱정 없이 살 수 있겠구나. 더 이상 밤마다 통장 잔액을 보며 한숨 쉬지 않아도 되겠구나. 그렇게 믿었다. 그날 아침 햇빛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던 것도 커피향이 더 깊게 스며든 것 같았던 것도 아마 그 때문이었을 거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다. 아니, 착각이라 부르기에도 너무 짧고도 순진한 꿈이었다. 은퇴 첫 주는 평화로웠다. 늦잠을 자고 천천히 아침을 먹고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며 이제야 사람답게 사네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했다. 그런데 평온함이 오래가진 않았다. 며칠 뒤 티비 뉴스에서 본 한 장면이 머릿속에 깊게 박혔다. 노후 파산, 은퇴 후 오 년 만에 전 재산 소진. 화면 속에는 육십 대 중반의 부부가 있었다. 그들도 은퇴 전에는 십억 가까운 자산을 보유했지만 자녀 결혼과 예상치 못한 병원비 그리고 조금씩 불어나는 생활비가 모든 것을 앗아갔다고 했다. 설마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손은 이미 계산기를 집어들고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십억을 입력하고 매달 육백만 원씩 지출한다고 가정했다. 일 년이면 칠천이백만 원. 그리고 거기에 세금, 보험료, 예상치 못한 의료비, 인플레이션까지 감안하니 그 숫자는 순식간에 나를 배신하는 것처럼 줄어들었다. 화면 속 숫자가 영에 가까워진 속도가 생각보다 훨씬 빨랐다. 머릿속에서 경고음이 울리는 듯했고 가슴 한쪽이 서늘하게 식어갔다. 은행 앱에 찍힌 그 든든하던 십억이 이제는 시한부 선고처럼 느껴졌다. 불안은 생각보다 빨리 나를 잠식했다. 점심에 먹는 국밥값이 예전보다 오백 원이 오른 것을 발견할 때마다, 뉴스에서 금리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심지어는 친구가 요즘 전기세 너무 많이 나와 라고 하소연하는 순간마다 머릿속에서 빨간 글씨로 된 숫자들이 줄어드는 장면이 재생됐다. 은퇴한 친구들과 모임을 가졌을 때 누군가 농담처럼 말했다. 육백만 원씩 쓰면 금방 끝나더라. 다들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에 묘한 씁쓸함이 묻어 있었다. 그 말이 내 귀에만 유난히 크게 울렸는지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 불안은 단순히 돈이 줄어든다는 두려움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내가 세상과 연결된 줄을 하나씩 잃어버리는 느낌이었다.
젊었을 땐 돈은 벌면 그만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그 돈이 줄어들면 다시 채울 방법이 마땅치 않았다. 마치 배 위에서 물통에 구멍이 뚫려 물이 새는 걸 보고 있으면서도 바다 한가운데라 그 구멍을 막을 재료가 없는 상황 같았다. 통장 숫자가 조금씩 깎여나가는 속도보다 더 무서운 건 그걸 멈출 수 없는 무력감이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을 겪어본 적이 있는가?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충분하다고 믿었던 것이 하루아침에 불안의 씨앗이 되어버린 경험. 그 순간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감각을 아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이야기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알 것이다. 우리는 종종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하지만 그 말 뒤에는 혹시 모자라면 어쩌지? 라는 그림자가 늘 숨어 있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아침 은행 앱을 열 때마다 기쁨보다 긴장이 먼저 찾아왔다. 그리고 그 긴장은 조금씩 커져 나를 붙잡는 족쇄가 되었다. 십억을 모으면 안심할 줄 알았는데 이제 나는 안다. 진짜 위기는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조용히 자라는 두려움이라는 걸. 은퇴 계획을 세울 때 나는 아주 단순하게 계산했다. 내가 지금까지 모은 돈에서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수익과 은퇴 전부터 준비한 월세와 배당금까지 합치면 매달 육백만 원. 그 숫자가 내 머릿속에 각인되었다. 그리고 그 숫자는 은퇴 전 나를 버티게 해준 일종의 마법 주문이었다. 힘든 출근길에도 억울하게 야근하는 날에도 그 숫자를 마음속으로 되뇌면 조금은 위안이 됐다. 육백만 원. 그 정도면 내 노후는 안전할 거야. 주변에서도 다들 고개를 끄덕였다. 그 정도면 걱정할 게 없지. 나도 그 말을 믿었다. 은퇴 첫 달 나는 진짜 부자가 된 기분이었다. 월말이 되면 내 통장에 일정하게 꽂히는 육백만 원. 직장에서 받던 월급과 크게 다르지 않았고 무엇보다 이제는 상사 눈치를 보거나 불필요한 회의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도 되는 삶이었다. 아침에 천천히 커피를 내려 마시고 평일 낮에 동네 영화관에 가서 조용히 영화를 보며 혼자 웃을 수 있는 여유. 마트에 가서도 굳이 세일 딱지가 붙은 상품만 집지 않아도 됐다. 처음 몇 주 동안은 내가 잘 해냈다는 뿌듯함이 매일같이 밀려왔다. 하지만 두 번째 달부터 잔잔한 물결 속에 아주 작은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 달엔 오래된 냉장고가 고장났다. 수리비를 생각하다가 이참에 새 걸 사자는 결정을 내렸는데 그 순간 한 달 예산이 오십만 원가량 초과됐다. 뭐 한 번쯤은 괜찮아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다음 달엔 병원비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허리가 계속 뻐근해서 병원에 갔더니 엠알아이 촬영까지 받게 되었고 검사비, 치료비, 약값을 합치니 칠십만 원이 훌쩍 넘었다. 그렇게 한 번쯤 괜찮아가 몇 번 반복되자 나는 이상한 공포를 느끼기 시작했다. 매달 들어오는 육백만 원이 예전처럼 든든한 벽이 아니라 조금씩 금이 가는 유리벽처럼 보였다. 금리는 오르고 전기, 가스 요금 고지서의 숫자는 매달 조금씩 커지고 마트 장바구니에 담긴 물건이 예전보다 적어지는 걸 눈으로 확인하면서도 나는 애써 모른 척했다. 하지만 그 모든 변화를 합치면 육백만 원의 실제 가치는 서서히 줄어들고 있었다. 더 큰 문제는 가족이었다. 은퇴하면 오히려 자녀와 손주를 더 자주 보게 될 거라 기대했지만 그건 기쁨과 함께 추가 지출도 가져왔다. 손주 생일 선물, 학원비 보탬, 갑작스러운 외식 초대. 그리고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빠, 전세금이 모자라서 조금만 도와줄 수 있을까요? 그 부탁을 거절할 수 있는 부모가 얼마나 될까? 나는 그날 밤 통장을 몇 번이나 들여다보다가 결국 이체 버튼을 눌렀다. 그 순간 깨달았다. 은퇴 자금이라는 건 결코 나 혼자 쓰는 돈이 아니구나. 내 삶을 지탱하는 돈이면서 동시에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가는 돈이었다. 그래서 계획은 늘 예상보다 빨리 무너진다. 그리고 무서운 건 이 모든 게 갑작스럽게 터지는 게 아니라는 점이다. 매달 조금씩, 아주 조금씩만 더 쓰게 된다. 오늘은 병원비 이만 원, 내일은 식사값 오만 원, 다음 달엔 가전제품 교체비 십만 원. 이런 작은 균열들이 모여 결국 큰 틈이 된다. 어느 날 오랜 친구와 카페에서 마주 앉아 이런 이야기를 털어놨다. 나는 말했다. 도대체 얼마가 있어야 진짜 안심할 수 있는 걸까? 친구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는 이렇게 대답했다. 그게 문제야. 아무리 많아도 불안한 건 똑같아. 그 한마디가 나를 멍하게 만들었다. 정말 그럴까? 십억, 이십억, 삼십억. 숫자가 커지면 마음이 편해질 줄 알았는데 혹시 그건 영영 닿을 수 없는 신기루 같은 걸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안심할 수 있는 금액이라는 게 정말 존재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찾고 있는 건 금액이 아니라 전혀 다른 종류의 안정감일까요? 사람마다 대답은 다를 겁니다. 어떤 분은 오억이면 충분하다고 하고 어떤 분은 이십억이 있어도 모자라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금액만으로는 결코 해결되지 않는 불안이 존재한다는 것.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그 다른 무언가가 정확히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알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은행 앱이나 재무계획서에서 찾을 수 있는 답이 아니라는 것을. 그래서 나는 그 답을 찾기 위해 조금 위험하고도 낯선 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돈보다 더 강력한 무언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나는 돈이 많아야 노후가 안정된다는 믿음이 얼마나 허상인지 깨닫는 아픔을 겪고 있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끝난다면 이 이야기는 너무 씁쓸할 것이다. 가장 뜻밖의 순간, 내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진짜 노후의 안정을 찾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것은 바로 관계와 삶의 의미였다. 돈이 있어도 외롭고 건강에도 쓸쓸할 수 있다는 사실을 나는 몸소 체험하게 되었다. 어느 쌀쌀한 가을날, 동네 작은 도서관에서 우연히 열린 시니어 봉사 모임에 발걸음을 옮겼다. 처음엔 그저 할 일도 없고 뭔가 해야겠다라는 가벼운 호기심이었다. 그런데 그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은 달랐다. 모두 각자의 사연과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었지만 얼굴에는 어떤 평화와 따뜻함이 묻어났다. 돈 걱정에 시달리는 나와는 달리 그들은 자신의 시간을 타인과 나누고 작은 기쁨을 서로서로 주고받는 모습이었다. 나는 그 자리에 앉아 처음으로 돈이 아닌 것이 내 마음을 채우는 느낌을 경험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곳이 내 일상이 되었다. 아침마다 카페에서 조용히 혼자 커피를 마시는 대신 나는 그곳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웃고 울었다. 나는 점점 더 깨달았다. 내가 모았던 십억도 매달 들어오는 육백만 원도 결국 이 공간에서 느끼는 따뜻함과 평화 앞에선 무력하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때부터 마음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졌다. 내가 찾아낸 노후의 진짜 안전함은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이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누군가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삶은 허전할 수밖에 없고 누구에게라도 기대고 기대어주는 관계가 있으면 불안한 마음도 조금씩 잦아든다. 봉사활동, 취미 모임, 친구들과의 산책, 책 한 권을 같이 읽고 토론하는 소소한 일상이 내 마음의 새벽녘 고요한 호수처럼 평온함을 가져주었다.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나는 그 평온을 지키기 위해 몸과 마음 건강에도 더 신경 썼다. 무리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운동을 꾸준히 하며 좋은 음식을 찾아 먹고 병원을 가더라도 이제는 두려움보다는 내 몸을 돌본다는 의식으로 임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돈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된 것이었다. 그것이야말로 수십 년간 쌓아온 불안을 조금씩 녹이는 열쇠가 되었다. 이 이야기를 나누는 지금 나는 여러분께 말하고 싶다. 만약 여러분도 돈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는데라고 느낀 적 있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 그 평온을 어떻게 더 깊이 찾아갔는지 또 어떤 뜻밖의 깨달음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는지에 관한 것이다. 나는 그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조금 더 마음 편한 노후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고 싶다.
만약 여러분이 이 여정에 함께하고 싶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좋겠다. 다음 영상에서 나는 더 깊고 구체적인 방법들과 경험을 나눌 것이다. 그때까지 오늘 이 순간만큼은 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 한켠에 작은 위안이 되길 바란다. 십억이 나를 지켜줄 거라 믿었던 나는 이제 안다. 진짜 안전은 돈이 아니라 삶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그 속에서 느끼는 의미, 그리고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순간에서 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 깨달음이 여러분께도 닿기를 진심으로 소망한다.